안녕하세요, 맘가이드입니다. 오늘은 아이들이 갖고 놀면서 입에까지 심지어 들어가기도 하는 아기 장난감 세균이 얼마나 많은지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세균이 있지 않을까 걱정되시는 분들은 그래서 장난감 세정제를 별도로 구매하셔서 사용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보통 이제 에탄올 그리고 구연산 어, 살균 소독제를 많이들 사용하시죠. 그래서 이런 에탄올과 구연산이 실제로 살균 효과가 있는지 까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데서 실험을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럼 부정확한 결과가 나기 때문에 정확한 실험을 위해 방문한 곳이 있죠?
네, 한국분석시험연구원으로 가보시죠.
네! 점프! 네, 짜잔! 오늘 실험을 진행하기 위해 한국분석시험연구원에 와 있습니다. 저희가 사무실에서 굉장히 지저분하고 어, 이렇게 뭔가 멸균된 환경이 아닌 곳에서 실험을 진행하게 되면 좀 실험 결과가 부정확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오늘 전문적인 실험 기관에 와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한국분석시험연구원 어떤 곳일지 한번 소개를 들어보겠습니다.
네, 한국분석시험연구원 기획팀입니다. 저희 한국분석시험연구원에서는 항균시험, 항곰팡이시험, 균 검출시험 등 다양한 시험 및 연구를 진행하는 전문기관입니다.
네, 이렇게 전문적인 기관에서 실험을 진행하게 될 텐데 어떻게 실험을 해볼지 저희가 천천히 실험 방법에 대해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아기 장난감이 따로 없어서 플라스틱 재질의 강아지 장난감 블록을 준비해 보았어요. 실제 블록에 균이 얼마나 있는지 확인해 보고 각각의 블록에 서식하는 균수가 일정하지 않을 수 있으니 살균력 시험은 균을 접종한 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분사 후 그대로 방치해 두시는 분들도 많아서 분사 후 방치했을 때와 닦아냈을 때의 결과도 함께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한국분석시험연구원에서 열심히 실험을 진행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이제 결과가 나왔는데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실험 결과 짱아가 열심히 가지고 논 장난감, 생각보다 많은 균이 검출되지는 않았는데요. 장난감의 재질이나 놀이 방법 등에 따라 결과는 충분히 달라질 수 있겠죠?
네, 에탄올, 구연산의 살균 효과는 모두 뛰어났어요. 그래서 가정에서 아이 장난감 살균에 사용하셔도 전혀 무방할 것 같습니다. 다만 구연산을 분사 후에 방치해둔 경우에는 약간의 균이 남아있어서 구십구 점 구 퍼센트의 살균 효과를 나타내진 않았죠. 그래서 에탄올, 구연산 모두 분사 후 닦아낸 경우에 구십구 점 구 퍼센트의 살균 효과를 보였기 때문에 살균제 사용 후에는 닦아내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네, 닦아내지 않을 경우 또 과량의 소독제나 미생물의 사체가 잔존할 우려가 있어요. 그리고 구연산수에는 호산성 미생물이 번식할 우려가 있기 때문에 이제 제조 후에는 빠른 시일 내로 사용해 주시는 것이 좋고, 에탄올은 소재에 따라 손상을 유발할 수가 있어서 이제 천에 적셔서 가볍게 닦아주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네, 앞서 말씀드렸듯이 시중에는 보통 에탄올, 그 다음에 구연산을 주성분으로 하는 토이클리너 제품들이 많이 있죠. 어, 이제 이 에탄올, 구연산 이외에 또 주의할 만한 성분들이 또 같이 포함될 수가 있어요. 네, 그렇게 우려되는 성분은 없는지 어디서 확인할 수 있죠?
맘가이드 앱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맘가이드 앱에서 성분으로 추천할 만한 토이클리너 제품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